맛있는 건풀치를 판매하고 있고 알이 찬 꽃게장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목민밥상의 목포촌놈입니다. 오늘 배가 솔차이 많이 나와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35척 정도 되고 오랜만에 안강망이 나와서 그런지 오늘 풀치가 폭발했거든요. 한번 풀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이제 한 2지 반 이렇게 이제 두께는 좀 짧지만 가격이 저렴해서 고객들이 이제 뭐 뼈채 씹어 먹을 정도로 이제 인기가 좀 살짝 있습니다. 예, 이제 풀치와 이제 저희가 갈치 구분을 해드리면 이제 풀치, 그 다음에 갈치는 한 2지 반부터 시작하는 두띠, 그 다음에 다띠, 다띠는 줄 하나 있는 거고요. 이제 그리고 띠가 없는 원갈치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오미, 신미, 그 다음에 사미 갈치가 있는데 이제 이 숫자가 줄어들수록 두께가 두껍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띠 이제 갈치 구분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띠 두 줄로 되어 있는 게 이제 두 띠 갈치에서 한 2지 반 정도 되고요. 예, 이건 이제 또 풀치네요. 줄이 4개 있으면 이제 풀치고, 옆에 보시면 둘이 두 개 있는 게 이게 두 띠. 이게 보통 삼지갈치라고 불립니다. 예, 이제 여기서 줄이 하나 빠지면 다띠갈치라 해서 이제 좀 더 씨알이 굵고 이제 마리수는 적게 들어가지만 씨알이 굵고 이제 다띠, 그리고 이제 원갈치라 해서 이제 줄이 없는 것은 더 좋다고 봅니다. 이거는 이제 자랭인데 좀 작은 것만 모아놨네요. 병어 순서는 자랭이, 3단 병어, 3단 병어가 자랭이보다 살짝 크고요. 자랭이는 크기 구분이 거의 안 돼 있으면 이제 3단부터는 거의 크기 구분이 돼 있다 생각합니다. 많이 들어가 있으면 70마리, 그 다음에 65마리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시미 병어, 가운데 이렇게 배 보이게 두 개, 한 4개 정도 뽑아놓은 게 사시미 병어. 사시미 병어 좀 큰 것 같네요, 이거는. 요즘 엄청 비쌉니다. 저희가 판매 가격이 한 40만원 정도 됩니다. 얼추 잡아서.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 싸게 나오면 또 싸게 드리고 비싸면 또 가격 올려서 받는 추세이죠. 30미 병어, 그 다음에 20미 병어. 크죠? 네, 큽니다. 사람들이 이제 좀 큰 거 갖고 오면 덕자로 착각하시는데, 그 이제 덕자가 아니라 20미 병어고요. 덕자는 아예 다른 종류입니다. 여기 보면 지느러미가 멋있게 쭉 뻗어 있어요. 그리고 살짝 검은스름하죠.
네, 그 다음에 서대 나왔고 잡어 나왔습니다. 오늘 거의 주력이 민어, 갈치, 병어, 갑오징어 조금 나왔는데 제가 이거 냄새 좀 맡아보겠습니다. 요즘 선어 갑오징어 좀 위험하다는 말이 있어서 가져가서 이제 팔고 싶은데 요즘 날이 덥고 하니까 금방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괜히 고객님들께 저희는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싱싱한 거 보내지만 냄새가 살짝 나서 얼굴 붉힐 수도 있다고는 점 있어서 참 조심스럽긴 하네요. 아마 다른 판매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저희는 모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물건을 떼다 파는데 냄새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장대, 네, 잡어 이렇게 보이고요. 네, 서대, 그 다음에 웅어 살짝 지나서, 네, 각자, 자랭이. 옆에 이렇게 좀 빠져 있으면 자랭이 밑에 씨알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옆집 아저씨가 알려준 이제 1급 비밀인데 제가 여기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풀치가 터져버렸네요. 와, 넘쳐 흐릅니다. 넘쳐 흘러. 네, 이게 이제 두띠 갈치 세 줄도 풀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원갈치 이런 것들은 가격이 상당하죠. 한 50만원 정도 됩니다. 저도 이제 새벽에 나와서 가격을 듣고 이제 저희가 다시 상품을 구성해서 판매하는데, 와, 이거는 진짜 갈치가 소고기보다 훨씬 비쌉니다. 그렇게 안 할 것 같은데도 이게 들으면은 깜짝깜짝 놀랍니다. 참돔, 20미 참돔, 예, 쥐치. 좀 특이하게 생겼죠? 쥐치. 꽃게, 장대, 서대, 예, 군평선이, 이순희 장군이 왔다 좋아하죠. 예, 이제 홍어 친척 등대거, 갑오징어. 아, 갑오징어가 참 좀 나와서 가져가고 싶긴 한데 괜히 냄새 날까봐 좀 두렵긴 하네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잘 올라가서 뭐 냄새가 안 날 수 있는데, 예, 쭉쭉 두띠갈치 나왔네요. 이게 이제 2지 반에서 지금 금액은 오랜만에 해서 솔직히 저희가 이제 아직 판매하지 않아서 저희 거의 마리갈치를 팔아서 잘 모르겠는데 2지 반에서 3지갈치 저희가 거의 이제 저렴하고 갖고 가서 많이 팔기도 합니다. 보시면 이제 오늘 안강망 24척, 유자망 12척 해서 거의 한 35척 정도 되는데, 이제 안강망이 이제 가까운 연근해에서 잡아오는 건데, 이제 둘 다 물건은 나쁘다고 할 수도 없어요. 둘 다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관 방법이나 어떻게 이제 좀 뭐 물건에 안 좋을 수도 있긴 한데, 같이 이제 대한민국이 연해에서 연근해에서 잡아오기 때문에 좀 유자망이 먼 바다, 그래서 뭐 오다가 뭐 물건 하나 한두 개 정도가 안 좋을 수 있다고 하는데 거의 보통 좋다고 봅니다. 예, 야기도 나왔고 쭉쭉. 오늘 오랜만에 안강망이 나와서 물건이 이제 좀 다양하네요. 아귀, 와, 아귀 많이 나왔네. 오늘 통치도 좀 나왔을 거라 예상이 가네요. 우엉아, 자랭이 좀 덜 찬 거. 아, 여기 좀 자랭이 괜찮은데 이쪽쯤에 한번 좀 기다렸다가 사도 괜찮을 것 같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저 자리 같은 경우는. 예, 안강망 홍어 깨끗하죠. 수치홍어, 참돔 그렇고요. 저는 아직 눈볼대랑 열기랑 구분을 잘 못하는데 좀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어, 선어, 예, 잡어, 그거 막 섞여있죠. 장어랑. 예, 비닐로 아직 여기는 이제 안 적어놨고, 민어 마리식으로 돼 있네요. 여기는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이제 리방 2kg. 리방이라 하면 좀 상태가 떨어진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이제 원놈 8마리, 한 38, 24, 3kg 조금 넘겠네요, 가격이. 한 4kg 담아 되네요. 4, 7, 28, 3.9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마리당. 예, 뭐 3단 병어. 아, 이건 좀 크기가 있는 것 같네요. 그럼 마리수가 좀 적겠죠?
예, 통치. 저희 그 가황건조 제품 중에 배가른 민어라고 있는데, 요놈 싸고 나갈 때 이제 겨울에는 냉동시켜가지고 한 번씩 쭉 뽑아서 밖에 갈라버립니다. 그리고 말려서 팔죠. 근데 지금처럼 날이 더우면 말리기가 힘들어요. 이제 고객들이 냄새 난다고 하죠. 아무리 잘 말려도. 이제 반건조 고수분들은 좀 말리는 방법인데 저는 아직까지는 있는 걸로 하겠습니다. 홍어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